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아, 하나님이 일하시는 시간 아, 삼월 이십사일 목요일 새벽입니다. 아, 하나님께서 저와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매일의 삶에 찾아와 주시고 성령 충만한 기름 부으심으로 정말 우리 주님과 동행함으로 승리를 소유하고 누리는 은혜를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어, 창세기 삼십 장 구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입니다. 창세기 삼십 장 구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조금 길지만 부지런히 제가 빨리 읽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이 눈으로 따라와 주세요. 레아가 자기의 출산이 멈춤을 보고 그의 시녀 실바를 데려다가 야곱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였더니 레아의 시녀 실바가 야곱에게서 아들을 낳음에 레아가 이르되 복되도다 하고 그의 이름을 갓이라 하였으며 레아의 시녀 실바가 둘째 아들을 야곱에게 낳음에 레아가 이르되 기쁘도다 모든 딸들이 나를 기쁜 자라 하리로다 하고 그의 이름을 아셀이라 하였더라. 밀 거둘 때 루벤이 나가서 들에서 합환채를 얻어 그의 어머니 레아에게 드렸더니 라헬이 레아에게 이르되 언니의 아들의 합환채를 청구하노라. 레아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내 남편을 빼앗은 것이 작은 일이냐. 그런데 내가 내 아들의 합환채도 빼앗고 빼앗고자 하느냐. 라헬이 이르되 그러면 언니의 아들의 합환채 대신에 오늘 밤에 내 남편이 언니와 동침하리라 하니라. 저물 때 야곱이 들에서 돌아오매 레아가 나와서 그를 영접하여 이르되 내게로 들어오라. 내가 내 아들의 합환채로 당신을 샀노라. 그날 밤에 야곱이 그와 동침하였더라. 하나님이 레아의 소원을 들으셨으므로 그가 임신하여 다섯 번, 어, 다섯째 아들을 야곱에게 낳은지라. 레아가 이르되 내가 내 시녀를 내 남편에게 주었으므로 하나님이 내게 그 값을 주셨다 하고 그의 이름을 잇사갈이라 하였으며 레아가 다시 임신하여 여섯째 아들을 야곱에게 낳은지라. 레아가 이르되 하나님이 내게 후한 선물을 주시도다. 내가 남편에게 여섯 아들을 낳았으며, 낳았으니 이는 그가 이제는 그가 나와 함께 살리라 하고 그의 이름을 스불론이라 하였으며 그 후에 그가 딸을 낳고 그의 이름을 디나라 하였더라. 하나님이 라헬을 생각하신지라. 하나님이 그의 소원을 들으시고 그에게 태를 여셨으므로 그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하나님이 내 부끄러움을 씻으셨다 하고 그의 이름을 요셉이라 하니 여호와는 다시 어, 다시 다른 아들을 내게 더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아멘. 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어, 다시 한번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 번째 시간으로 우리 하나님 말씀을 같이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어제 본문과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의 조상이라고 해당할 수 있는 이 열두 아들, 그 중에서 막내 베냐민을 제외한 이 자식들의 출생들을 쭉 살펴보고 우리가 읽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어제 본문도 그러하고 오늘 본문도 우리가 읽으면서 다시 한번 어, 하나님께서 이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무엇을 말씀하고 가르쳐 주실까 생각하면서 가장 첫 번째 어, 생각하고 싶은 것, 그것은 하나님의 모든 역사의 주관자이심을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된다 생각해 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시편 백이십칠 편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우리 하나님이 세우지 아니하시면 집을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고 우리 하나님이 지켜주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경성함이 허사로다 얘기하고 있죠. 우리가 뭔가를 막 하려고 힘쓰고 애써 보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역사의 주관자이시기에 하나님이 일하시지 않으면은, 하나님이 역사하지 않으면은 우리들의 계획 수고가 무용하다 하는 것들을 곳곳에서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본문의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그렇게 아들을 얻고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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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남편의 사랑받음을 인하여서 그 모든 어, 남편의 어, 침상권에 대한 그 힘을, 권세를 갖고 있지만 그러나 여전히 아들을 낳지 못하는 이 라헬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라헬이 삼백육십사 일 어, 남편하고 같이 동침한다 할지라도, 아니 하루밖에 어, 남편과 동침할 수 있는 기회를 못 얻다 할지라도 레아는 루벤, 시몬, 또 레위와 어, 유다까지, 그리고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살펴보는 어, 잇사갈, 잇사갈과 어, 스불론까지 많은 자녀를 낳지만 어, 라헬에게는 그렇지 못한 것들을 보게 됩니다. 어, 우리가 먼저 시인하고 고백해야 될 것이 무엇일까? 그것은 모든 역사의 주관자가 되시는 하나님을 인정하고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그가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말씀하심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는 것, 이것이 어, 정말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주시는 귀한 복이다 생각합니다. 어, 바라크라는 이 복이라는 단어에 대해서도 우리 성도들하고 여러 번 나누었었는데요. 그 복이라는 단어 안에는 이렇게 두 손 들다, 무릎 꿇다 이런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두 손을 드는 것도 그렇고 무릎을 꿇는 것도 그렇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손 드는 것입니다. 저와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받을 수 있는 최고의 복이 무엇일까? 그것은 역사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을 인정하는 이 신앙을 고백하는 것이다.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 이루어지는 일 속에서 이렇게 아무리 라헬이 남편의 많은 사랑을 받으면서 관심을 받으면서 그가 많은 것들을 계획하고 또 의도해 보지만 그러나 아, 역사의 주관자가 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기에 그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것이 가장 첫째가는 복인 것을 주님 말씀하고 가르쳐 주시고 있습니다.
아, 두 번째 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고 싶은 것은 우리 하나님이 너무나 아, 은혜로우신 분이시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왜냐하면 제가 어제도 그렇고 오늘 본문도 그랬지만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가 어떻게 시작됐는지를 이야기하고 있는 이 열두 지파의 조상들이 태어나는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야곱을 살펴보아도 그렇고요, 레아를 살펴보아도 그렇고, 또 라헬을 살펴보아도 그렇고, 그들의 그녀들의 여종 그 빌하와 실바를 살펴보아도 그렇고, 또 그리고 그로 말미암아 태어나는 아, 루벤도 시므온도 레위도 그 자손들도 그러하고 아, 정말 그렇게 신통방통해 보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아, 우리가 뒤에 본문을 읽어보면 좀 나오지만 어, 첫째 아들이었던 루벤도 아, 참 이렇게 기록되기에 부끄러운 그런 죄를 짓는 모습들, 그리고 저 뒤에 시몬과 레위가 얼마나 강팍하고 또 악랄한 모습으로 그렇게 또 큰 일을, 큰 어, 죄와 허물을 또 이렇게 쌓게 되었는지에 대한 이야기들이 어, 나오고 있습니다. 움켜쥐는 자라는 이름을 갖고 있었던 야곱의 인생을 살펴보아도 그러하고, 이렇게 총이 없어서 남편에게 사랑받지 못했던 레아의 모습 속에서도, 그리고 이렇게 시기 질투로 가득 찬 인생의 모습을 보여주었던 라헬의 모습 속에서도, 그리고 그들을 통해서 태어났던 이 많은 자녀들의 모습 속에서도 마땅히 박수받고 인정받을 만한 대단한 모습들이 아, 보여지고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바로 위대한 민족, 하나님이 쓰시고 하나님이 일하시고 하나님이 나타내시는 그런 위대한 민족의 조상들이 되었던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저는 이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육 절 이하에 보면 하나님께서 그런 말씀하시죠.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 약한 것들, 천하고 멸시받는 것들을 택하사 하나님의 크고 위대한 일들을 이렇게 어, 이루어 가시는 이 하나님의 놀라운 일하심들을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연약한 모습이 많고 부족하고 허물이 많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들을 통해서 일하시니까 아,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그 죄와 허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큰 일들을 이루어 가실 수 있는 것입니다. 혹시 오늘 우리의 모습, 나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나는 힘이 없고 능이 없고 내지는 나에게는 백이 없고 이것도 없고 저것도 없고 그렇게 해서 어, 꿈꿀 수 없고 큰 일을 할 수 없다라고 우리는 좌절하고 또 작아져 있지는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야곱, 레아, 라헬, 그리고 그 안에서 태어난 루벤, 그리고 어, 시므온과 그 어, 많은 연약한 그 자녀들을 통해서도 하나님 하나님의 큰 일들을 이루어 가시며 그 모든 인류를 구원하신 일들을 행하시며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나타내시고 보여주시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안에 연약함이 있습니다. 우리 안에 부족함이 있습니다. 모자람이 많이 있습니다. 이것저것 비교해 보아도 아, 참 나는 작다 얘기할, 어, 얘기할 수밖에 없는 그런 작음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은 오히려 너는 그래서 못하고 저래서 못났고 그래서 너는 할 수 없어 라고 얘기할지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가 다시 한번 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이 하나님의 약속하신 말씀을 붙들고 고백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말씀인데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사도 바울은 고백했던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안에 연약합니다. 부족합니다. 허물이 많습니다. 백도 없습니다. 아, 이것저것 부족한 모습들이 많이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예수 안에 있는 자라는 것을 알 때 내가 그 믿음으로 주님과 동행하고 주님의 손 붙잡은 자라는 것을 우리가 고백하고 시인할 때 우리는 훨씬 더 크고 능한 일들을 이루실 수 있습니다. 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그렇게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나는 할 수 없지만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나는 부족하고 내겐 백이 없지만 나의 힘이 되고 능이 되어 주시는 주님 안에 있기에, 내가 주님과 동행하기에 내가 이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주님 손 꼭 붙잡고 주와 동행하게 하시고, 세상이 배경 없다, 지혜가 없다, 능력이 없다, 우리를 아무리 못한다 못한다 한다고 얘기한다 할지라도 우리에게 능력 주신 우리 주님을 고백하며 주님을 믿는 믿음의 그 고백을 갖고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통해서 우리가 넉넉히 감당할 수 있음을 고백하고 또 실천하며 경험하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더 힘있게 나아가는 저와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것을 위해서 먼저 하나님 앞에 좀 간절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 더 기도하고 그리고 개인 기도하는 시간들 어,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도 이렇게 지금 어, 코로나 걸려서 이렇게 격리되어져 있는 시간들을 갖잖아요. 근데 이 사람 저 사람들하고 연락돼서 하다 보니까 정말 코로나로 격리되어져 있는 친구들, 그리고 또 격리를 이제 이미 지나간 사람들도 참 많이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지난주에 우리 주사랑교회 가족들 가운데서도 정말 너무나 많은 우리 형제 자매들이 이렇게 코로나 확진으로 양성으로 떠서 이 어려운 시간들을 지나가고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도 지나간 이들은 편안할지 모르지만 여전히 남아있는 또 많은 이들은 또 어, 조마조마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시간 좀 기도할 때 하나님, 어, 속히 우리 모든 성도들이 기쁘게 하나님 앞에 모여 예배하고 찬양하고 손에 손을 잡고 같이 어, 식사하고 교제하고 대화할 수 있는 정말 일상의 회복이 이루어지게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코로나가 속히 물러나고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기쁘게 예배할 수 있는 이 정상의 모습으로 회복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또 이것을 위해서 우리가 다 깨어서 기도하며 믿음으로 믿음으로 우리가 싸우고 나아가기를 멈추지 않도록 하나님 붙드시고 역사해 주십시오. 우리 하나님 앞에 또 다시 한번 간절히 같이 기도하고 개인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